오늘 25년 11월 23일 일요일 오전 8시 26분을 지나고 있고요. 물때는 10시 42분이 간조고, 현재 거의 중날물, 기온은 6.8도, 현재 수온 13.8도, 날씨가 아, 앞으로 계속 더 추워지겠죠. 채비는 음, 야마가 블랭크스 얼리 103M 로드고요. 리은 시마노 뱅키시 4,000번 12압사1.25 플로팅 캐스팅 볼에 4분의 론스 지그헤드 3인치 웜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웜 반응이 없으면 오징어로 바꿀게요. 첫 캐스팅 주차 천천히 수 어제도 나와서 했었는데 우럭 3마리 정도 나왔고 저기 비응항 쪽에 제일 가까운 쪽에서 도다리를 한번 노려보려고 좀 다른 형태의 채비로도 해 봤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웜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. 오차. 핑크색 3인치 교체. 반응이 없어서 생미끼 오징어로 바꿔보겠습니다. 오징어 몸통 <laughs> 자! 啊。Oh. 전에 우럭을 한 마리 데려가서 구워 먹어봤는데 아 정말 맛있더라고요 우럭구이. 오잉. 응? 오잉. 뭐지? 오케이. 어. 아. 하... 야 이거 뭐지? 야 이거 뭐 딸려왔는데 크. 아깝다야 이게 뭘까요? 와 이거 뭔가 있었는데 아 진짜 아깝네요 아 뭔가 <laughs> 묵직함이 다른 녀석이었는데 이야. 하네요 <laughs> 물이 점점 들어오네요. 와, 우리 많이 들어옵니다. 우와, 뭐야, 저게? <laughs> 哇！哎哇、oh. oh. oh. 전에 여기 물다빠 졌을 때광 어를 적적있 거든요. 얕게해 가지고 왕도, 어? <laughs> <laughs> 왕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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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나왕나왕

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at take us higher. The night's young, and it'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.